우리 조는 섬나라 역사 투어를 테마로 하여 발표를 하겠습니다. 가볼 장소는 일본의 오사카, 교토, 나라입니다. 일본은 한국의 남동쪽에 위치한 섬나라입니다. 비행기로 약 2시간 정도 걸리며 같은 표준시를 사용합니다. 일본의 화폐는 엔이고 1엔은 우리 돈으로 9원 정도입니다. 일본의 전학과 운전석은 한국과 다르니 꼭 주의하도록 합니다. 도요토미 히데요시 가문의 아름다운 오사카성입니다. 글리코상은 실제 마라톤 선수를 나타내는 상징입니다. 일본 선불교의 사찰인 금각사와 은각사입니다. 정원 및 사찰의 풍경이 아름다워 많은 사람이 찾습니다. 일본 불교의 강력함을 나타내는 절로 규모가 엄청나며 꽃사슴이 절 주위에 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일본에서 맛볼 음식에는 우리들도 좋아하는 문어를 넣은 타코야끼와 여러가지 생선을 숙성시킨 생선회인 스시입니다. 태평양 화산대에 위치하여 유명한 온천이 많으니 한번 이용하시고 벚꽃이 유명한 곳이 많으니 시기를 잘 맞춰 다녀오면 더 좋을 듯합니다.